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신역몽한천자문 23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한자로 갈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 화음으로 이렇게 왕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이렇게 한자가 표기가 되고 한자의 음가를 만주문자로 표기를 한 다음에 이렇게 몽골 문자로 뜻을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이제 이 표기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의 과학기술령에서 좀 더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는 없지만 이 베트남 천자문을 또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만주문자의 뜻을 이렇게 여기다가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자, 이 만주문자로 음가를 보면은 이렇게 와와 NG 음가가 표기가 돼서 왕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와와 NG 음가가 표기해서 왕이 이렇게 표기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동문유해를 보면은 이렇게 주료로 해서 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가 이제 똑같습니다. 그리고 오체 천문감에서는 이제 거에서 이 가다는 의미를 찾은 이 글자, 여기 있는 건엄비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동문유해는 이 한자와 또 우리말의 표기, 또 음가를 써주고 이 만주 문자는 이제 표기가 되지 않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오체 천문감이라든지 다른 문을 이용해서 또 이렇게 건엄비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거가 표기가 됐습니다. 거가 표기가 되고, 자, 너와 애매음가가 표기해서 넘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비가 표기가 돼서 건엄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필자로 보면은 거와 너와 애매음가 표에서 넘과 비가 표해서 건엄비로 이렇게 이 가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가을왕의 글자에 이제 몽골 문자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오가 표기가 되고 두와 이 무와 이가 표기가 돼서 오두무이로, 오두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의 문헌인 이 몽어유에서 보면은 이 동문유와 똑같이 주료로 되어 있습니다. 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필자로 보면은 오와 두와 무와 이가 표해서 오두무이, 오두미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따로 이제 이 베트남 천자문을 보면은 갈왕의 글자 밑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이 뜻에 해당되는 이제 글자가 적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있는 이 갈왕의 글자는 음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에 가까운 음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글자는 이렇게 이 꾸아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창과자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베트남의 한자는 이제 보면은 이 비슷한 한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이 문자표의 한자의 그 정리를 보면은 우리가 한자 배울 때 똑같은 것처럼 부수로 표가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베트남 한자를 찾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음가를 찾아서 그 음가에 해당되는 또 한자를 이 베트남 한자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자를 공부하는 것과 똑같은 기법으로 베트남 한자도 공부할 수가 있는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